저는 40대부터 당뇨가 있었어요. 몇 형인지 그런 것도 모르고 당뇨가 있다고 해서 관리하라고 그러는데 하나도 안 했어요.
어,
그래가지고 한 30년을 당뇨약을 먹었어요. 그런데 맨발로 걷기가 좋다고 그래서 나왔는데 조금 걸으니까 다리 쥐가 나서 잠이 안 오더라고.
아이고,
원래도 잠을 못 자는데.
어,
그래서 더 좋아지지 않을까 이 생각을 하고 한번 나와봤습니다.
지금 맨발 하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
아니, 하루 저번에 한 이틀 하고 걷고 다리 쥐가 나서 쉬었다가 또 나온 거야.
어, 아, 잘하셨어요. 그래서 지금부터 새로 이제 걸으시면은 아까 제1형 당뇨라도 치유되시고 제2형 당뇨는 췌장에서 인슐린이 생성이 되는데 땅과 접지가 차단돼 있으면은 면역계가 작동을 못하니까 생성된 인슐린이 혈중 포도당을 이 미토콘드리아는 세포 내 발전소에다가 문을 열고 그걸 밀어 넣어줘야 돼요.
예. 예. 예.
밀어 넣어줘야 되는데 전자가 고갈돼 있으니까 이게 힘이 없으니까 밀어 넣지를 못해. 그래가지고 포도당을 그 안에다가 못 밀어 넣으니까 그 안에 들어가서 포도당하고 산소하고 전자가 같이 타가지고 ATP라는 에너지를 막 생성시켜야 되거든요. 그런데 이걸 밀어넣지를 못하니까 혈중 포도당이 안으로 들어가서 타지를 못하니까 혈중 포도당 농도가 자꾸 올라가는 거예요. 그런 경우를 제2형 당뇨라고 그러거든. 그러니까 이제 본인이 1형 당뇨인지 2형 당뇨인지 이제 뭐 그게 어떤 경우든 간에 맨발로 걸으시면 베타세포도 생성이 되고 그리고 힘이 막 생겨가지고 미토콘드리아 문을 막 밀어 젖혀가지고 이걸 집어넣거든, 포도당을.
그거를 병원에 가서 물어봐야 돼요? 예.
그래서 인슐린 저항성이 높아서 당뇨다 이렇게 이야기를 한번 들으셨을 거예요.
예. 아니, 근데 인슐린을 안 맞아서 저는 오래됐는데.
아니, 인슐린 맞든 안 맞든 하여튼 그 저항성이 높아가지고 혈중 포도당이 높다 이런 이야기지.
예.
그러니까 지금 이제 당화혈색소는 얼마예요?
6.5라고 그랬어요.
6.5시고 혈중 공복 혈당은?
공복혈당에 막 130, 190, 뭐 360 나올 때도 있고 대중 없더라고 이게요.
그러니까 이제 먹는 식사에 따라서 이제 이렇게 왔다 갔다 하시고 6.5면은 뭐 일단 하여튼 위험 상황에 오셨으니까 맨발로 걸으셔야 빨리 내려가요.
올라갔다 내려갔다요. 예. 예.
맨발로 걸으셔야.
예.
작년 7월 12일 날 저기 KBS 생로병사의 비밀에 보면은 한 달간 다 맨발 걷기 했는데 세 사람이 전부 다 당화혈색소가 다 내려왔잖아요.
아.
하나도 예외가 없었어요.
그런데 다리 쥐가 나서 못 걸어요.
아, 그 쥐는 일시적으로 그런 거예요. 운동량이 부족하고,
저기 잠이 안 와서 못 자요, 밤새.
아, 그 잠 안 오는 것도 지금 오래되셨잖아요.
예.
그러니까 하루 이틀 걷는다고 해서 모든 게 다 해소되지는 않아. 그러니까 좀 더 꾸준히 하셔야 돼.
네.
꾸준히.
예.
아, 하여튼 잘 시작하셨어요.
하루에 한 3, 40분만 하려고 그랬는데 안 돼요?
아, 그거 가지고 안 돼요.
안 돼요?
하루에 3번 밥 먹듯이 한 번에 3, 40분 이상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예. 예, 그래요.
예, 예. 예, 성함은?
감사합니다. 예, 저는 송파에 사는 석촌호수 바로 옆에 사는 박나정이라고 합니다.
연세는?
예, 66살이요.
66살, 66살 한창 지금 젊은 나이예요.
예, 예. 예.
그래서 석촌호수 옆에 황토길도 만들었으니까 매일 가서 맨발 하세요.
예, 거기 가서 한 30분씩 걷다 와요. 가끔. <laughs> 매일 안 하고.
아, 매일 안. <laughs> 자주 하세요. 예, 예.
네.
자.
아, 예, 시작.